아. 뭐야 이거? 응. 생사여탈. 오, 간지다 너.
사람들이 하나 둘 보이지 무슨 일이 발생한 거지?
와, 진짜 옛날 캐릭터 아이가.
매수사의 사람들이 떠나가고 도대체 누가 이런 끔찍한 짓을?
아.
정신 차려, 망설일 시간이 없어. 범인을 찾아. 생계가 위험하잖아. 저기 혹시 어디
어디 가는 길인가요?
저 말인가요? 리부트 찾았다. 쳐 죽일 범인을. 게임을 리선조 이대로 방치해버린다면 유저도 내도 전부 다 사지 꺼낼 거야.
리부트요.
아무도 지켜주지 않는다면 내가 지켜내고 말겠어.
꺼낼 거야.
계속 유저들을 뺏어간다면 저 죽여버리겠어. 리선조.
리선조. <laughs> 와, 저 뭐야? <laughs> 와, 저 댓글 뭐야?
극심한 고통 견디며 얻은 메소가 실시간으로 박살나고
있잖아. 어.
정신 차려, 망설일 시간이 없어.
코난.
범인을 찾아. 생계가 위험하잖아. 저기 이 노래 제목이 뭔가? 온 세상이
리선조.
찾았다. 역시나 또 너야. 끔찍한 사탄의 혈육 리선조. 이대로 방치해버린다면 탐각보면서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아무도 지켜주지 않는다면 내가 지켜내고 말겠어. 계속 내 한다면 저 죽여버리겠어. 리선조.
선조.
선조.
리선조. 야, 이 노래 레전드인데? <laughs> 어? 어. 와, 아니. 야, 이거는 진짜 뭐 약간, 애니 OST 같다. 응.
본섬 유저들이 진짜 살해 협박까지 했나요?
어, 뭐, 모르죠. <laughs> 저야 모르죠.
응. 가면 쓰시래요. <laughs> 응. 트럭 몰겠다는 소리 정도는 한다고요? 음. 아, 근데 이게 진짜 퀄이 좋네요. 이 생사여탈. 응. 리선저. 좋아, 좋아. 이거 퀄리티도 진짜 좋은데?